이베리코, 밀양돼지, 제주 흑돼지.
안 먹어. 안 먹어. 안 먹어. 아기한텐 밑에서 한 점. 정마담도 밑에서 한 점. 나 한 점. 아기한텐 다시 밑에서 한 점. 이제 정마담에게 마지막 한 점.
동작 그만! 밑살 빼기냐?
뭐야?
내 고기하고 정마담 고기를 밑에서 뺐지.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 이 새끼야.
증거 있어?
증거? 증거 있지. 너는 나한테 이베리코 돼지고기를 줬을 것이야. 정마담한테 제주 흑돼지를 줘서 불판을 끝내겠다 이거 아니야?
시나리오 쓰고 있네 이 X기가.
<laughs> 찌개 건들지 마. 가위로 다 잘라분게.
이 고기가 제주 흑돼지가 아니라는 거에 내 김치찌개하고 물냉면을 건다. 쫄리면 쫄면 먹던지.
<laughs> 내 계란찜 모두하고 내 된장찌개를 건다.
쿵짝짝 쿵짝.
함양 지리산 흑돼지네.